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HLB 보도록 하겠습니다. HLB 금요일까지 해서 마이너스 일 점 육오 퍼센트 빠지면서 오만 삼천팔백 원에 종가 마감 처리를 했습니다. HLB 사실 요번 달에 재심사 처리 넣겠다라고 그렇게 호언장담을 했는데 결국에는 요번 달에 재심사 처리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유월 달에는 넣겠죠. 여러분들 그렇게까지 진양곤 회장이 호언장담을 하면서 얘기를 했는데 이제는 이제 신뢰도가 거의 바닥권까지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희가 주주고 또 이 기업이 FDA 승인 처리가 나오고 나면은 주가가 세게 올라갈 거다라고 지금 다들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버텨야 됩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확인을 해야 되고 추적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HLB 전체적인 상황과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될지, 그리고 기업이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한 거를 좀 하나하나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전체적인 시장 자체가 수급상으로 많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수급적인 측면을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당연히 에이치엘비는 FDA 승인에 대한 게 가장 이슈의 핵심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어떻게 좀 진행이 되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한 거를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에 대한 것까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핵심도에서 대바닥권, 말 그대로 매일 말씀드리지만 오만 이천 원 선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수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 밑으로 주가가 빠질 것이다 라고는 생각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본다고 하면은 오만 삼천팔백 원 잡을 만한 주가죠. 여러분들 이 정도 가격대면은 담을 만한 주가다라는 건 명확합니다. 그리고 분봉상으로 봤을 때 보시면은 이 이십칠 일 날짜 기준점으로 해가지고 주가가 쭉 우상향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쵸? 여기에서 단기 차익 매도가 약간 출회가 되고 금요일 날짜에 조금 눌리긴 했지만 바로 또 올려치고 있습니다. 몇 시부터나요? 이게 한 두 시? 두 시에서부터 하방권에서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가면서 아직까지는 추세적으로 상승 추세야 라는 거를 명확하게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 금요일 날짜에 매수가를 이 구간에서 가져가셨던 분들은 월요일 날에 장 시작하자마자 조금 수익권을 먹으실 가능성이 꽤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아주 초단타를 하시는 분들도 어, 좀 좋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쨌든 간에 지금 보시면 하방권은 막혀 있는데 또 상방권으로 세게 올려버리기 위해서는 아시겠지만 신용잔고 부분이 올라오면서 거래량이 조금 터져야 됩니다. 근데 최근에 보면은 신용잔고가 그래도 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니까 이 수요일 날짜하고 목요일 날짜에는 거래량이 좀 터지면서 상승 모멘텀을 일으키더라고요. 특히나가 수요일 날짜에는 장 초반에 하방권으로 내려왔다가 아래꼬리 수급 처리가 세게 들어오면서 상방으로 전환 처리시키는 모멘텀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좋은 모습이 나왔고, 그리고 보시면 일주일 정도 기간을 봤을 때는 거의 비등비등하지만 수목금을 봤을 때는 그래도 외국인들이 매수세를 들어오는 모습이 보입니다. 물론 뭐 금요일 날에 조금 외국인들이 매도세를 많이 때리면서 어쨌든 토요일하고 일요일 날짜에 좀 장이 쉬기도 하고 그리고 공매도 비중도 좀 갖고 있기 때문에 매도세를 때리긴 했지만 어쨌든 외국인들이 이 거래 연속으로 들어와 주면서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 삼 거래 연속으로 매수가를 가져가 줬습니다. 연기금도 조금 들어왔고요. 그러면서 우선적으로 수급적으로는 조금 좋아지고 있는 모멘텀인데 가장 큰 문제는 이거죠. 약속을 안 지킨다. 씨알엘 보완 요구 처리를 계속 막고 클래스 투가 나오고 요번에 오월달에 재심사 넣는다라고 했는데 그 얘기는 하나도 나오지 않고 이 부분이 좀 문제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신용도가 많이 떨어진 에이치엘비이기 때문에 이 구만 이천 원 선까지만 우선적으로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계속 드립니다. 저도 예전에는 말 그대로 FDA 승인 처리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일조 원에 팔천오백억 원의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이 찍힐 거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십오만 원 선에서부터 십팔만 원 선의 valuation을 보고 가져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여러 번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 때문에 매수가를 잡고 들어가신 분들도 꽤 많으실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분들한테 참 죄송하기도 합니다. 왜? 나도 왜 이렇게 HLB 아이알 처리나 기업 상태를 보고 그걸 많이 막 주장을 했을까? 나도 왜 에이치엘비가 이렇게 막 계속적으로 신뢰 부분에 대한 거를 꺾을 생각, 꺾일 거라는 생각을 전혀 하지 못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이 구간에서 매수가를 잡는다라고 하면은 구만 이천 원 선까지 올라간다라는 거, 이 동일선상까지는 항상 반등 추세가 일으켰고 클래스 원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말 그대로 어, FDA 승인 일정이 다가왔을 때 또 말 그대로 승인 일정이 밀린다라고 했을 때에 단기 차익 매도가 출회가 됐을 때 동일선상입니다. 씨알엘 보완 요구 처리가 나왔을 때, 요번에도 씨알엘 보완 요구 처리가 나왔을 때 클래스 투가 나왔을 때 동일선상으로 하방권을 가져갑니다. 이 구간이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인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에서 올려치면 여기까진 갑니다. 수급적인 측면이든 매물대선이 없어서든. 그러니까 제가 구만 이천 원 선에서 일 차적으로 매도가를 가져갈 수 있는 구간으로 잡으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매도, 매도, 여기서도 단기적인 매도 뭘까요? 불안감에 의해서 먼저 주가를 던지는 수급들입니다. 칠만 이천 원 선까지를 분명히 칠만 육천 원 선까지 매도 물량이 나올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차 매수가 승인 나온다라고 하면 날라가겠죠, 당연히. 그랬을 때 십이만 이천 원에서부터 구만 이천 원 사이에 핵심 물량에서 매도 물량 출회될 거니까 그때 단기 차익 매도 나올 때에 매수가 씨알엘 보완 요구 처리 나오거나 클래스 투 나온다라고 하면은 하방권에서 잡는 구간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이 구간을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은요. 그리고 자, 이제 요번 주에 나왔던 내용, 어, 물론 저번에 오월 이십팔일 날짜에 간암신약 현재 진행 상황 해가지고 나왔습니다. 현재는 보안 조치에 대한 에프디에이의 동의를 얻기 위해서 에프디에이와 후속 논의를 이어가는 중입니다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에프디에이가 피에이엘 지적한 마지막 한 가지 사항을 입증 보완해서 지적사항을 완벽하게 해소한다. 보안 조치 내용을 에프디에이와 논의해서 동의를 득한 후에 신청허가 신청, 어, 신청허가 신청 제-, 서류를 제출한다. 이는 더 이상의 씨알엘이 없도록 하기 위한 사전적 조치이다. 이러한 전산화의 씨알엘 지적사항 해소와 재신청 준비에 매진해 왔습니다. 라고 돼 있습니다. 오월 달에 역시나가 이제 재심사를 넣는다라고 했는데 일정이 이제 조금 밀리니까 이 에이치엘비 그룹 공식 블로그에다가 왜 지금 일정이 밀리는지에 대한 거를 어, 장황하게 써놨습니다. 그래서 에프디에이가 논의가 마무리되는 대로 어, 관련 소식을 신속히 안내를 해드리겠다. 그래서 엘레바는 더 신-, 긴밀히 소통하고 협력하고 있습니다. 라고 내용을 전했는데, 우선적으로 뭐 이렇게 아이알 처리를 해주는 거는 굉장히 좋긴 하지만 우리가 이제 보고 있는 거는 여기는 승인 일정이 언제냐, 그래서 진짜로 에프디에이 구조조정 때문에 일정이 밀리는 거냐, 아니면 어떠한 문제가 있는 거냐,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에이치엘비 생명과학하고 에이치엘비하고 이 합병 처리 일정이 팔월 일일입니다. 이 팔월 일일 날짜가 와가지고 합병이 진행되면은 말 그대로 단기 차입금 부분하고 사채 부분에 대한 금액이 한 천팔십억 원이 생기기 때문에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무조건적으로 에프디에이 승인 처리가 나와야 됩니다. 아니면은 지금 각각 육백억 원 정도 갖고 있는 회사의 자산가치 부분을 해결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 재무적인 부분에 대한 또 리스크가 생겨버립니다. 그러니까 요번에 무조건 칠월 달에 에프디에이 승인 처리가 말한 대로 진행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좀 답답할 따름입니다. 어쨌든 간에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는 게, 만약에 본인께서 이런 매수 가격대나 또 매도가, 그리고 기업에 대한 진행 상태, 이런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그리고 이런 급등 나오는 종목들을 먼저 좀 선취매하고 있고 대응 처리를 좀 빠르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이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이 삼이칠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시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종목명 이 펩트론 제 채널에서 많이 보셨죠? 매수가 구만 팔백 원 구간, 총 비중 팔십 퍼센트, 일 차 매도가 십육만 칠천 원 구간, 이 매집위한 매도는 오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 여덟 시 십오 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사월 십오일 날짜에 매도를 하고 나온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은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삼이칠팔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걸 문자뿐만 아니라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원하시는 쪽으로 받으실 수 있게 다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 실시간 대응 굉장히 중요합니다. 진짜 이게 제가 볼 때는 거의 전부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거 꼭 가져가셔가지고 좋은 성과로 마무리 처리하실 수 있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차트 부분은 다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어, 나온 내용들을 좀 말씀을 드리면, 우선은 <clears throat> 많은 시장에서 계속 얘기하는 게 옵디보하고 여보이 부분을 얘기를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지만 실질적으로 리보세라닙 칼레미주막 부분에 대한 돈과 관련돼 있는 거는 건강보험 적용과 표준치료제입니다. 제가 이거를 몇 번을 설명을 지금 드리는 것 같은데 지금 옵디보하고 여보이도 FDA 승인만 받은 겁니다. 말 그대로 니네 판매해 라고 허가만 해준 거지 이걸 건강보험까지 적용해 줄 거야, 표준치료제를 적용해 줄 거야는 아직 안 했습니다. 근데 옵디보하고 여보이는 굉장히 큰 그 하나의 리스크가 있어. 뭐냐면 여기가 면역항암제 플러스 면역항암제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무조건적으로 스테로이드제를 써야 돼요. 근데 알겠지만 여러분들 스테로이드제는 부작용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옵디보하고 여, 여보이는 생각보다도 약의 교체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일 차로 이걸 추천받아서 처방을 받다가 부작용이 생겨서 이 차 치료제로 바꾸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 리보세라닙 칼레미주막은 면역항암제 플러스 추적항암제이기 때문에 스테로이드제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오알알 수치나 객관적 반응률이 옵디보하고 여보이보다도 월등하게 높기 때문에 약의 교체 비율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약을 교체하더라도 리보세라닙은 구강약입니다. 입으로 먹는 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교체가 굉장히 요기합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투약약이기 때문에 갑자기 약을 끊어보면 또 부작용이 생겨요. 근데 이거는 먹는 약이기 때문에 약을 먹는 횟수를 점점점 줄이던가 아니면 그냥 끊으면 됩니다. 그래서 FDA 승인 처리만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의학계에서 얘기를 하는 게 리보세라닙 칼레미주막이 건강보험 적용과 표준치료 적용되는 데는 훨씬 더 확률이 높다라고 해요. 그래서 리보세라닙 칼레미주막이 이렇게 FDA 승인 처리에 목을 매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완전 달라요. 약 그 효과도 다르고 분석도 다르고 다 달라요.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FDA 승인이 먼저 들어갔다고 해서 리보세라닙 칼레미주막 부분에 대한 시장 점유율을 뺏긴다, 이렇게 해석하는 건 좀 과대 해석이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부분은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보는 게 우리가 뭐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HLB 부분에 대한 재무적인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이 어쨌든 간에 리, 지금 에이치엘비하고 HLB 제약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적자 기업입니다. HLB 생명과학도 마이너스 이백사십팔억이고 HLB 제약은 죄송합니다만 흑자 기업이죠. 제가 방금 잘, 말을 잘못했습니다. HLB 같은 경우에도 마이너스 지금 나왔던 기업이죠. 적자폭이 마이너스 지금 영업이익이 한 이백팔십억이 찍혔습니다. 근데 이 두 개 기업이 합병 처리를 하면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차입금하고 사채 부분이 생기는데 여기 보면은 합병 처리를 했을 때 자산 규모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육백오십억에 육백십억 정도의 자본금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말 그대로 이제는 제가 이걸 계속 좀 주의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요번에 승인 처리가 만약에 또다시 안 된다라고 하면은 일정이 이제 내년까지 밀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는 재무적인 부분에 대한 것도 리스크가 생긴 상태에서 말 그대로 투자 처리가 들어갔었던 리보세라닙 칼레미주막 계속 일정이 밀리니까 적자폭은 나오고 있고 그런 상태란 말입니다. 그러면 이게 이 구간 밑으로까지 주가가 빠질 가능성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이 이평선이 이제는 밀릴 가능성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번에 제가 이렇게 짧게 짧게 갖고 가야 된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겠죠. 지금 지금까지 이제 FDA 승인 처리 보면서 여기에서 매수가를 잡으셨거나 valuation을 보신 분들은 굉장히 좀 듣기 싫겠죠. 하지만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포지션을 잡고 가져가는 게 저는 가장 안전하다라고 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은 좀 적절하게 참고 처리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제가 HLB 내용에 대한 거는 계속적으로 추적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잘 따라오셔서 좋은 성과에서 마무리 처리하실 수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주말인데 HLB 딱 요 정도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어떤 종목을 가져가야 되냐에 대해서 꼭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순환매 장세가 일어나면서도 정치적인 리스크 부분도 생기면서 외국인들이 옵션 포지션을 하방으로 잡아놓고 콜옵션 매도 처리를 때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저희가 볼 때, 그리고 확실한 게 기업의 진행 날짜하고 스케줄하고 수익률 부분, 기본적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 이상은 충분하게 먹고도 남을 종목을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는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삼일칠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넣어주신 분들께는 여기에 해당이 되면서도 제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소위 top pick 기업이라고 하는, top pick 기업이라고 하면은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은 충분하게 먹으면서도 기업의 진행 날짜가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일은 여러분들께서도 받고 싶다라는 의사표현 정도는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냥 옆에 보이시는 번호로 다른 내용을 보내실 건 없고 그냥 일 이렇게 하나만 보내시면은 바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보시면은 종목 리스트 열 종목 해가지고 이차전지하고 바이오는 당연히 금리 인하식이니까 있고요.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해당 날짜하고 스케줄 부분 그리고 수익률 부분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으로 드릴 거고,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은 우선적으로 아, 이런 기업이구나, 그리고 이 기업이 이래서 좋아지는구나, 이 기업을 왜 매수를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요. 이 네 가지는 반드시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해당 기업의 진행 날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수익률입니다. 이 기업을 가져갔을 때 내가 오십 퍼센트를 먹을 건지 아니면 칠십 퍼센트를 먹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한 건 명확하게 해 놓으셔야 되고요. 세 번째로는 이 기업의 저점 매수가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여기 다 써져 있는 겁니다. 네 번째로는 이 기업의 어, 오 년 정도의 주가 상승과 하락에 대한 사이클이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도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저희가 예전에는 여기서 매수가를 잡고 들어가면 이게 오십 퍼센트를 먹을 수 있는 일정이어도 오십 퍼센트를 먹었어도 전량 매도를 하지 않았어요. 이유가 왜 그랬냐면 어쨌든 간에 주가가 올라간 종목은 해당 상단 부분의 수급이랑 매물대랑 호가랑 어, 거래량이 다 쌓여져 있기 때문에 overshooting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분할 매도 처리하면서 먹고 나갔는데 지금은 절대 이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이거는 진짜 큰 위험성이 돼버리고요. 옵션 포지션 하방으로 내려서 현물 매도세 외국인들이 때리면 개별 기업 가리지 않고 그대로 눌러버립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에 해당되는 일정으로 따라서 그 수익률만 정확하게 먹고 매도가 잡고 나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은 반드시 명확하게 해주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 이거는 이제 정확하게 매수가, 매도가랑 수익률 부분에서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려고 하는 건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 해가지고 종목명 펩트론, 매수가 칠, 칠만 팔천백오십 원 구간, 총 비중은 오십 퍼센트, 매도가 십만 원 구간, 매집에 의한 매도는 삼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제가 이거 월요일날 발송 처리해드린 거예요. 두 시 오십팔 분에 발송 처리했습니다. 자, 펩트론 잠깐 보시면 음, 이 월요일날 저희가 여기에서 매수가를 잡았다가 오늘 오전에 바로 매도가 치고 나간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일라이릴리 건하고 계약건에 대해서 이행 처리가 잘 되고 있다는 것도 확인이 됐었고, 낙폭 현상에 대해서 과대낙폭이 나오면서 옵션 포지션에서 상방 포지션으로 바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히나가 외국인들 매도세가 줄어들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사제 부분에 대한 공장 부분 어, 열 배 정도의 증설 부분이 명확하게 맞다는 거 확인이 되고, 저희가 여기서 과대낙폭 현상 나오길래 매수가 잡았던 겁니다. 아래꼬리 부분에서 오비브이 올라오고 있고요. 그대로 오늘 먹고 매도 처리하고 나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걸 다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고 매도가는 다 잡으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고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전부 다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이구사사에 삼이칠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반기 포트폴리오를 좀 보도록 하면은 저희는 많은 종목을 진행 처리를 하진 않습니다. 보시면은 저희가 이게 일월 달부터 칠월 달까지 여기 써져 있죠. 진행 처리를 한 겁니다. 칠 개월 동안 상반기 포트폴리오를 진행한 건데 진행한 종목 숫자가 열한 개밖에 되질 않아요. 저희가 왜 이렇게밖에 진행을 하지 못하냐면은 저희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정하고 스케줄이 명확하지 않은 기업은 진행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자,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엘지 에너지 솔루션 쪽으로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 부분에 대한 공급 계약 처리가 있어서 저희가 그 일정을 먼저 확인 처리를 하고 매수가를 세게 잡았다가 매도가를 잡고 수익률을 이렇게 먹고 나온 겁니다.
제주반도체도 엘피디디알 부분이라는 반도체 칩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설계 계약, 설계를 담당하는 회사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삼성전자가 사십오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십오 퍼센트를 갖고 갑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어, 말 그대로 설계 계약 처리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먼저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거고요. 대한전선이랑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는 해상풍력 부분에 대한 전선 케이블 부분, 어, 해외 수출권에 대한 국책사업이었습니다. 이거 수주공시 나온다는 거 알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겁니다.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차, 현대기아차 부분에서 차량용 반도체 내재화되는 반도체 설계 계약 처리가 들어갑니다. 거기에서 어, 수주권 나오는 거 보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은 겁니다. 저희가 종목 숫자는 적지만 수익률은 굉장히 크게 가져갑니다. 이게 이제 소위 말하자면 일정하고 스케줄이 있는 종목들의 가장 큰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 보내드리는 건 종목명이랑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까지 다 보내드립니다. 그러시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해가지고 반드시 잘 따라 하셔서 좋은 성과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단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침 일곱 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아침 일곱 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아침에 어, 일곱 시 전에 이걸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뭐냐면, 우선 아침 아홉 시에서부터 열한 시 사이에 전체 시장 거래량의 육십 퍼센트 정도가 시장에서 다 거래가 요즘에 끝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시간의 단일가랑 호가랑 매물대랑 수급이랑 거래량이랑을 다 확인하고 나서 일곱 시에 보내놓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아침 아홉 시에 바로 이걸 잡으세요. 아홉 시에 바로 잡으시면은 저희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를 다 보내놓으니까 아침 아홉 시에 바로 매수가를 잡으시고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수익률 들으시고 나서 바로 매도가 잡고 나가시는 게 가장 확실하고 가장 정확하고 가장 수익률적인 부분에서 안정적으로 해드릴 수가 있어서 이렇게 해드리는 거니까 반드시 이 부분은 따라서 꼭 그렇게 하시는 거를 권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어, 기, 기업에 대한 상황이나 그리고 추적 부분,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올려드리는 기업들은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방 부분에서 매수가를 가능한 종목들을 영상에서 올려드리고 있고, 제가 따로 또 이렇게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실시간으로 해가지고 대응까지 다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목적이 하나입니다. 수익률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는 수익률이 제대로 나와야지 증명 처리가 되는 거고, 수익률이 제대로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믿고 계속적으로 시청해 주실 수 있다라고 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적으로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성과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내일 다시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